미스터트롯 출연 3년 차 가수 진욱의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 무대 위에 조명이 천천히 켜질 때 가장 먼저 관객의 시선을 끌어당기는 것은 그의 얼굴이다. 3년 전 TV조선 미스터트롯 마지막 방송에서 눈가에 맺힌 긴장과 떨림, 그리고 마지막 음을 내뱉던 그 순간의 울림은 아직도 많은 시청자의 기억 속에 깊게 박혀있다. 그때의 진욱은 마치 폭풍 한가운데를 견디는 배처럼 위태로우면서도 단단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2025년 경연 직후 쏟아졌던 스포트라이트는 어느새 옅어졌지만 그의 걸음은 그때보다 훨씬 묵직해져 있었다. 미스터트롯 출연 3년 차라는 말은 단순한 경력의 수치가 아니라 그가 헤쳐온 삶과 감정의 강을 고스란히 담아낸 시간의 무게였다. 2025년 한여름 뜨거운 날씨만큼이나 가요계에도 뜻밖의 파문이 번졌다. 소속사가 새벽 0시 정각에 맞춰 공개한 단 한 장의 이미지. 검은 배경 위에 단정하게 새겨진 문구 2025 JINUK 콘서트 진심. 그것은 예고 없이 떨어진 번개 같았다. 단순한 공연 공지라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강렬한 울림이 있었고 3년 전 미스터트롯에서 눈물과 환호를 동시에 받으며 무대를 떠났던 그가 드디어 자신의 이름 셋만을 걸고 귀환을 선언한 순간이었다. 드디어 온다. 이 순간을 몇 년이나 기다린 거지? 오랫동안 그를 기다려온 이들은 스스로도 설명하기 어려운 전율을 느꼈다. 그동안 누군가의 무대에 초대되어 서기만 했던 진욱이 처음으로 내가 만든 내 공연이라는 깃발을 높이 들었기 때문이다. 팬들은 말 그대로 폭발했다. 하지만 이 결정은 충동이 아니었다. 출연료를 모아 악기 레슨을 받고 새벽녘 목이 쉬도록 연습하며 때로는 모든 걸 포기하고 싶던 순간을 버텨낸 끝에 탄생한 선택이었다. 경연 프로그램의 조명 아래 경쟁자들과 비교되던 시절은 이미 과거가 되었고 그는 이제 누군가와 겨루는 참가자가 아니라 스스로 길을 개척하는 가수 진욱 그 자체였다. 공연 준비 현장을 취재한 스태프에 따르면 무대 뒤 비공개 리허설 속에 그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노래를 시작하기 전 진욱은 천천히 눈을 감고 길게 숨을 들이켰고 그 짧은 호흡 하나에 세월 동안 눌러두었던 감정이 조용히 가라앉고 다시 떠오르는 듯했다. 짧은 멜로디 한 줄에도 3년 전 미스터트롯에서 보이던 다급함이나 긴장이 아닌 깊고 묵직한 집중력이 담겨 있었다. 스태프는 3년 전과 비교하면 표현의 밀도가 완전히 달라요. 예전엔 무대가 너무 절박해서 어떻게든 버티는 느낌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마치 무대를 본인이 먼저 끌어당기더라고요. 노래가 아니라 사람 자체가 깊어졌어요. 라고 말했다. 그의 목소리와 표정에는 더 이상 경연의 불안이 남아있지 않았다.
움직임은 느릿하지만 단단했고 눈빛은 차분하면서도 강렬했다. 마치 오랫동안 눌러두었던 진짜 자신을 꺼내어 무대에 올리는 사람처럼 보였다. 팬들은 직감했다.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그가 3년 동안 묵묵히 쌓아온 감정과 시간, 그리고 경험이 한순간에 폭발하듯 펼쳐지는 무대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 폭발의 중심에 가수 진욱이라는 이름이 선명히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6월 말 진욱은 마침내 새 싱글 당신비를 세상에 내놓았다. 발표 하루 전까지도 그는 스튜디오에 거의 눌러 살다시피 했다. 엔지니어가 이제 그만해도 충분하다고 말할 정도로 가사를 다듬고 멜로디를 손보는 그의 모습은 집요함을 넘어 거의 집착에 가까웠다. 무대 위에서는 부드러운 미성과 감성으로 사람을 사로잡는 그였지만 녹음 부스 안의 진욱은 전혀 다른 사람이었다. 모니터에 귀를 바짝 대고 단어 하나, 숨소리 하나까지 점검하며 여기는 감정이 덜 올라왔다. 이 부분은 더 낮게 눌러야 한다며 끝없이 자신에게 주문을 걸었다. 누구보다 섬세했고 누구보다 완고했으며 누구보다 음악 앞에서는 단단한 사람이었다. 당신비는 트로트를 기반에 두고 발라드 감성을 결처럼 얹은 곡이다. 이 노래에는 그의 특유의 호소력과 미성이 이전보다 훨씬 농밀하게 묻어 있었고 그 아래에는 낮고 깊게 울리는 어떤 결핍과 회복의 정서가 담겨 있었다. 3년 동안 그가 겪어온 삶의 무게, 부모님 병세와 생계의 어려움, 스스로의 재기, 미스터트롯 이후의 길 찾기, 그런 모든 감정의 층위가 마치 흙이 켜켜이 쌓이듯 곡 안에 숨어 있었다. 한 번 들으면 잊히지 않는 울림, 그것이 이 노래의 첫인상이었다. 음원이 공개되자마자 SNS는 빠르게 뜨거워졌다. 3년 동안 묵혀있던 감정이 한 번에 터져나오는 느낌. 이 사람, 이제 드디어 자기만의 색을 찾았다. 목소리가 이전보다 더 깊어졌다. 삶이 묻어있다. 리스너들은 진욱의 노래 속에서 그의 변화와 성장을 그대로 읽어내고 있었다. 공개 당일 인터뷰에서 그에게 감상을 묻자 진욱은 잠시 말을 고르고 조용히 웃었다. 이제야 조금 제가 정말 부르고 싶었던 노래를 부르는 것 같아요. 그 웃음에는 해방감과 책임감, 그리고 긴 여행을 끝내고 새로운 길 앞에 선 사람만이 지을 수 있는 묵직한 확신이 담겨 있었다. 당신비는 단순한 신곡이 아니라 3년 동안의 그의 흔들림과 버팀, 그리고 다시 일어섬을 증명하는 첫 신호탄이었다. 2025년 가을, 진욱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선택을 했다. 바로 유튜브 예능 콘텐츠 트롯 869 출연이었다. 감성 짙은 무대와 호소력 있는 목소리, 무대 위에서의 진중한 이미지로 굳혀져 있던 그였기에 처음 캐스팅 소식이 전해졌을 때 반응은 과연 어울릴까? 라는 의문이 더 컸다. 그러나 방송이 공개되는 순간 그 의문은 단번에 뒤집혔다. 화면 속 진욱은 기존의 가수 진욱과 전혀 달랐다. 처음엔 카메라 앞에서 다소 긴장한 표정이었지만 프로그램이 진행될수록 그는 점점 자연스럽게 몸을 풀었다. 음악이 흐르자 서툴지만 진심이 가득한 댄스를 선보였고 발끝은 살짝 비틀리고 박자가 반박 늦어지기도 했지만 그 어설픔 속에 오히려 진욱의 진심이 고스란히 묻어났다. 출연진들은 폭소를 터뜨렸고 스태프들도 저런 매력이 있었나? 라며 연달아 감탄했다. 특히 예상 밖의 유머 감각은 시청자들에게 의외의 즐거움을 선사했다. 질문에 엉뚱한 타이밍으로 답하거나 본인도 민망한 듯 웃어버리는 모습은 무대에서의 차분하고 깊은 감정선과 극명하게 대비되며 새로운 매력을 만들어냈다. 댓글창 역시 뜨겁게 반응했다. 진욱 이렇게 웃긴 사람이었어? 노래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성격도 너무 귀엽다. 팬 아닌데 팬 돼버렸다 같은 메시지들이 줄줄이 쏟아졌다. 무대 위에서 절제된 고요함과 호소력으로 관객을 사로잡았다면 예능 속 그는 솔직함, 어설픔, 따뜻함으로 웃음을 만들어내며 전혀 다른 매력으로 사람들을 매료시켰다. 트롯 869 제작진은 예능감이 뛰어난 타입은 아니지만 그 어설픔이 오히려 매력이 된다. 시청자들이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좋아하게 되는 느낌이라고 평가했다. 어느새 그는 감성적인 무대를 만드는 트로트 가수를 넘어 유튜브 예능, 음악 콘텐츠, 라이브 스트리밍 등 여러 플랫폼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본인의 세계를 확장하는 멀티 아티스트로 성장해 있었다. 미스터트롯 2는 그의 시작에 불과했고 지금의 진욱은 그 시작 이후의 길을 스스로 새롭게 그려나가고 있다는 것을 사람들은 점점 깨달았다. 무대 위에서, 화면 속에서, 그리고 그 너머에서 진욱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또 하나의 새로운 진욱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2025년 3월 봄기운이 스며들던 어느 날 진욱은 팬들에게 조심스럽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자신이 이미 두 아이의 아버지이며 지난 시간 동안 그 책임을 묵묵히 견뎌왔다는 사실을 고백했다. 이 소식은 순식간에 퍼져나가며 팬들에게 놀라움과 깊은 울림을 동시에 안겼다. 누구에게도 드러낸 적 없던 이야기였기에 당황한 반응도 있었지만 곧 숨기지 않고 말해줘서 고맙다. 가수 이전의 사람 진욱의 삶을 응원한다는 격려가 이어졌다. 진욱은 숨기고 싶어서가 아니라 책임을 다하고 싶었을 뿐이라 말하며 자신의 선택을 설명했다. 실제로 그는 아이들이 태어난 순간부터 누구보다 치열하게 생계를 이어왔고 힘겨운 시절에도 단 한 번도 아이들을 핑계 삼지 않았다.
고백까지의 시간에는 수많은 고민과 두려움, 그리고 용기가 담겨 있었다. 그의 고백은 단순한 사생활 공개가 아니라 왜 그의 무대에 절박함이 배어 있었는지, 왜 노래 한 줄에도 깊은 감정이 실려 있었는지 단번에 이해되는 열쇠가 되었다. 가까운 관계자는 예전엔 살아남기 위한 무게로 무대에 섰다면 지금은 지켜야 할 존재가 있다는 책임감이 표정에서 느껴진다며 그 변화를 설명했다. 아이들은 그의 삶의 이유가 되었고 그의 음악은 그 이유를 품은 목소리로 더욱 따뜻하고 깊어졌다. 사람들은 그제서야 깨달았다. 그의 노래가 유난히 아프고도 다정한 이유, 미스터트롯 이후에도 흔들리지 않고 버텨낸 이유. 그리고 3년이 지난 지금도 한층 깊어진 무대를 보여줄 수 있는 이유, 그 모든 답은 그가 조용히 지켜온 두 아이에게로 이어지고 있었다. 2025년 진욱은 음악 활동 외에도 뜻밖의 영역에서 조용하지만 깊은 움직임을 보였다. 바로 고향과 가족의 뿌리를 잇는 환경 프로젝트 참여였다. 그는 부친의 고향인 창원에서 진행 중인 진해 벚꽃 소생 프로젝트에 익명으로 가까운 금액을 기부했다. 낡아가고 병들어가던 벚나무 군락을 다시 살리고 훗날에도 많은 이들에게 봄을 선물하고자 하는 지역 재생 프로젝트였다. 이 사실은 처음엔 조용히 알려졌지만 지역 관계자의 입을 통해 가수 진욱 씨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진심을 담은 기부를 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며 팬들 사이에서 잔잔한 파동처럼 퍼져나갔다. 흥미로운 점은 그는 단 한 번도 언론을 통해 이를 크게 알리려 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현장 관계자가 따로 요청해도 저를 드러낼 필요는 없습니다라며 단호히 거절했다고 한다. 그는 늘 비슷한 태도를 보여왔다. 누군가는 이왕이면 홍보도 되고 이미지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회라고 말했지만 진욱은 그저 조용히 손을 내밀 뿐이었다. 누군가에게 진짜로 필요하다면 그걸로 된 거죠. 한 지인은 그의 이런 성향을 이렇게 설명했다. 말이 조용한 거지 마음은 누구보다 뜨거운 사람이에요. 팬들은 이 소식을 듣고 더 큰 감동을 받았다. 그의 기부가 금액 때문이 아니라 가수 진욱이라는 타이틀보다 사람 진욱의 온도가 느껴졌기 때문이다. 이래서 진욱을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다. 겉으로 드러내는 선행보다 더 멋진 건 남몰래 하는 따뜻함이다. 이런 반응이 줄을 이었다. 특히 이번 프로젝트는 부친의 고향이라는 점에서 더 큰 의미를 지녔다. 진욱의 아버지는 오랜 병과 싸운 끝에 진욱에게 누구보다 깊은 사랑과 믿음을 남겨준 존재였다. 그래서인지 그는 자신의 아버지가 태어난 도시를 꽃이 피는 봄의 거리와 오래된 바람을 그대로 간직한 진해를 위해 무엇이든 하고 싶었다고 한다. 누구도 시키지 않았지만 누구도 모르게 그저 마음이 움직여 행동한 선행이었다.
이러한 꾸준한 행보는 세간에 알려진 따뜻한 가수라는 이미지를 넘어서 진욱이라는 사람이 가진 뿌리 깊은 진정성까지 다시 보게 만드는 계기가 됐다. 화려한 조명을 받는 순간보다 아무도 모를 때 더 올곧게 행동하는 사람. 그는 그런 사람이었다. 그리고 바로 이런 모습이 3년 동안 그를 응원해온 많은 팬들이 여전히 그를 사랑하는 이유였다. 이제 사람들은 그를 더 이상 경연 참가자라는 틀 속에 두지 않는다. 미스터트롯 출연 3년 차. 무대 위에서 쏟아낸 감정, 그 뒤의 삶에서 견뎌낸 무게, 그리고 지난 3년 동안 묵묵히 쌓아온 시간들이 모두 가수 진욱이라는 이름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트로트의 무대 위에서 그는 여전히 미성을 유려하게 뿜어내는 가수이고 예능의 카메라 앞에서는 허술함 속 진심이 묻어나는 인간적인 청년이며 팬들과의 대화 속에서는 조곤조곤 마음을 나누는 따뜻한 사람이었다. 이 모든 진욱의 얼굴이 하나의 선으로 이어지며 음악과 삶의 결이 서로를 완성해가는 듯한 순간들이 3년 사이 차곡차곡 쌓여갔다. 3년 전에 진욱이 거센 파도를 버티며 간신히 침몰을 막는 배와 같았다면 지금의 그는 스스로 노를 움켜쥐고 방향을 결정해 나가는 단단한 항해자에 가까웠다. 그의 눈빛에는 더 이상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한다는 긴장감이 없다. 대신 이제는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간다는 확고한 방향성이 깃들어 있다. 그동안의 풍파와 상처, 기쁨과 눈물이 모두 그를 하나의 뮤지션이 아닌 한 명의 인간으로 성장시켜 놓았다. 그렇다면 그의 다음 목적지는 어디일까? 정답은 그 역시 아직 말하지 않았지만 조만간 열릴 단독 콘서트, 그리고 자기 신곡 속에 담긴 숨결에서 자연스레 드러날 것이다. 그는 여전히 조용하게 움직이지만 그 조용함 속에 담긴 울림은 누구보다 강하다. 어떤 화려한 말보다 무대에 오를 때의 눈빛과 노래를 시작하는 첫 호흡이 그의 미래를 더 정확히 말해줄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다. 그가 지금 향하는 길은 단순한 인기나 화제성에 기대는 길이 아니라 진욱이라는 이름이 가진 진정성과 음악이 가진 힘으로 스스로 개척하는 길이라는 것을. 아니, 어쩌면 이제야 제대로 시작된 것인지도 모른다. 가수 진욱의 항해는 끝나지 않았다. 지난 3년의 시간이 버티기였다면 앞으로의 시간은 날아오르기일 것이다. 이제 그는 무대라는 바다 위에서 스스로의 속도와 스스로의 방향으로 조용하지만 누구보다 강한 항해를 계속해 나가고 있다. 그리고 그 끝에 어떤 풍경이 펼쳐질지 모두가 숨을 죽이며 기다리고 있다.